네, 안녕하세요. 박서울입니다. 저는 오늘 동대문구 장안동에 나왔습니다. 이곳에 유튜브에는 쇼츠 말고는 영상이 없고 인스타, 블로그에서도 좀 자료가 많이 없는 그런 소중한 식당을 찾았습니다. <laughs> 이 가게의 국수를 보자마자 아, 여기 소개해드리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가볼 식당의 이름은 바로 국수집이라는 곳입니다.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우선은 메뉴를 주문해 보겠습니다. 저 고기국수랑 우선 비빔국수 하나 주시겠어요? 네. 이 메뉴판을 보면은 국수 종류는 4종류인데, 저녁 메뉴가 있어요. 저녁 메뉴판을 보면은 아마 저녁에는 약간 술과 함께 파는 그런 식당인 것 같아요. 지금 저 뒤에 보이는데 여기는 원래 국수도 이렇게 토렴 같은 걸 해주시나 좀 신기하네. 감사합니다. 비빔도 있는 거 아시죠?
나오죠.
아, 예, 감사합니다.
여기다 고기 찍어 잡수시고 김가루는 비빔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본차는 무김치랑 김치가 나와요, 기본으로. 야, 이게 8,000원인데 다 소고기예요, 소고기. 이게 설렁탕 베이스라고 하더라고요, 선생님이. 설렁탕이네.
2021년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가 오늘 피의자
아, 간 딱 좋아요. 소금 안 쳐도 돼요. 야, 고기 왔다 많이 들어있어요. 왔다다 왔다, 진짜. 면은 소면이네요.
전 대표는 2021년 민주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대표 당선을 위해 300만 원씩 든 돈봉투 20개 등을 현역 의원들에게 살포한 과정에 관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역본부장 등에 약 2,400여만 원이 전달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외곽 국수집 문제연구소를 통해 약 4천만 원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수사팀은 송 전 대표가 돈 봉투 살포 과정에 개입했거나 대표에 대한 조사 감시는 물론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검토하는
아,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 현장.
소고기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찍어 드시죠.
서울광장 분향소부터 국회 앞까지 이태원 유가족들이 행진에 나섰습니다.
이거 간장 소스 맛있네. 설렁탕 찍어 먹는 그 간장 소스.
오늘 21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를 앞두고 유가족들이 이태원 참사 특별법의 국회 통과를 호소했습니다.
그냥 그 갈비탕 시키면 주는 그런 간장 소스 있잖아요. 맛있네?
이태원 참사 특별법은 지난 4월 야 4당 의원 183명이 발의했습니다.
고기도 부드럽습니다.
신속 처리 안건으로 지정되면서 지난달 29일 언제라도 특별법을 처리할 수 있는 상황이라며 정치권의 법안 처리를 촉구했습니다. 유가족협의회는 지난 4일부터 이태원 참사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120시간 조만행동에 돌입해 피켓 시위와 철야 천막 농성 등을 매일 이어왔습니다.
유가족협의회는 국회까지 10.29km를 행진한 뒤 특별법 본회의 통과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오늘 오후에 열 예정입니다. 이어 오후 6시부터는 국회 농성장 앞에서 추모문화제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희연입니다.
이게 아까 봤듯이 저희 국밥 같은 경우는 토렴을 해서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 국수도 이렇게 토렴을 하니까 뭔가 국수 면 자체가 더 뜨끈뜨끈한 느낌이 있어요. 와, 그리고 저는 이제 기본으로 먹긴 했는데 여기 아까 주문하는 거 보니까 많이 달라고 하면 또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바깥에서 먹는 설렁탕 같은 경우는 뭐 고기 부위가 좀 다양하긴 하죠. 근데 여기는 다양하진 않지만 이제 설렁탕 베이스에 면을 왕창 넣어준 것 같아요. 와, 8,000원에 이 정도면 너무 감사하다. 이번 비빔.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후에 강원 북부 지역엔 비가 오늘 낮 기온은 서울 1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후부터 화요일 오전 사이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시원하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달달 새콤? 매콤은 좀 없는 것 같아요. 달달 새콤한 비빔국수고 엄청 시원해요.
돈만 주면은 어떤 일이든 다 해주다 보니까.
다 뭐예요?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우리 자문단 여러분의 지혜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인생 고민 한번 속 시원하게 제대로 풀어놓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인생 토크 주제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국물에 후추 좀 치시고.
여기서 그냥 멈춰보려고요.
제가 이 친구를 보고 우리 자문단 중에서 가장
또
공부도 잘하고 싶고 운동도 잘하고 싶고
요즘 같은 날씨에는 딱 또 이 고기국수가 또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벌써 다 먹었네?
이렇게 많아요?
감사합니다.
아니, 선생님 왜 그래요?
아, 진짜 진짜 와, 제가 왜 1등을 이해가 안 돼.
하나 더?
예.
한 번에 얘기하면 안 돼?
아니, 뭐, 가게 센스 있게.
것인지 아니면은 여기서 멈춰야 될지.
승부욕은 한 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저도 이
성격에 대해서 지는 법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지나친 승부욕은
응. 존댓말.
이거.
어우, 잘 먹다. 전체적인 느낌은 설렁탕 전문점에 비하면은 그 진함이나 그런 무게감은 조금 떨어지는 좀 가벼운 느낌의 설렁탕이에요. 그리고 사장님의 인정이 넘치는 폭탄 고기들, 그리고 면도 넉넉하게 주시고 8,000원에 더할 나위 없이 충분하죠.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감사히 잘 먹었고요. 다음 식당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